정예 장교들이 태어나는 이곳 육군 삼사관학교에서 그 의문을 직접 풀어준다기에 찾아왔는데 이거 오늘 분위기가 심상치 않다. 무슨 일인고 했더니 오늘이 바로 생도 오십일 기의 시작을 볼 수 있는 날이라고. 자, 다들 어떤 마음으로 지원을 한 건가요?
네, 제가 어릴 때 저희 작은 아버지께서 군인이셨는데 제가 어릴 때부터 그 군인의 이렇게 태도와 이렇게 품위 그런 걸 보고 감명을 받아서 삼사관학교에 이렇게 나, 제 몸을 이렇게 바쳐 나를 지키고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 기초군사훈련을 무사히 잘 마쳐서 저희 자랑스러운 동기들과 함께 훌륭한 장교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
제가 원래 어릴 때부터 직업이 군인이 꿈이었는데 대학교를 가서 좋은 기회를 만나게 돼서 이렇게 장교로 지원할 수 있는 삼사관학교에 지원하게 됐습니다. 올 때까지는 이제 별 심경의 변화가 없었는데 여기 딱 도착해 보니까 가슴도 벅차고 기대도 되고 설레고 그렇습니다.
이제 우리 아들 인생 시작이라 생각하고 열심히 굳게 뭐 모두게 열심히 하는 그런 우리 아들 모습 보여줬으면 좋겠네요. 어, 아들 화이팅!
씩씩하게 아들을 응원하는 어머니, 그리고 굳은 의지로 이곳에 모인 아들들. 가슴속 꿈을 펼치기 위해 스스로가 선택한 험난한 길 앞에서 이별의 슬픔이 아닌 당당함으로 서로를 마주하는 이들. 첫 발을 디딘 그 도전과 각오에 절로 박수가 나온다.
우리 아들이 이제 굉장히 크게 또 잘 성장하고 여기서 교육을 잘 시켜줄 거라고 생각하고, 슬픈 것보다는 그래도 앞으로의 기대감이 더 크기 때문에 굉장히 뿌듯하고 아들이 잘 해낼 거라고 생각하고 너무 기분 좋습니다.
사랑하는 우리 아들 김성진 건강하게 잘 교육 잘 받고 훈련 잘 받고 멋진 이 대한민국의 사나이로 거듭나기를 기도합니다. 바랍니다. 우리 아들 사랑합니다. 화이팅! <laughs>
하지만 이제 첫 발일 뿐이다. 임시 입교 후 기운 생도의 과정을 거쳐야 진정한 생도가 될 수 있다는데,
충성! 생도 오십일 기 임신교를 명 받았습니다. 이에 신고합니다.
대한민국의 군인으로서 국가와 민족을 위하여 충성을 다하고 법규를 준수하며 상관의 명령에 복종하고 맡은 바 임무를 성실히 수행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.
삼사관학교 생도로 선발된 여러분들을 매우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.
이들의 혹독한 기초 군사훈련도 이제 시작이다.
기초군사훈련은 임시입교부터 정입교까지 오 주간 실시되겠습니다. 훈련의 목표는 생도생활 조기 적응 능력을 구비하는 것으로 민간인에서 군인의 단계의 첫 번째 걸음이 되겠습니다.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중점으로 사관생도가 되기 위해서 올바른 가치관 정립과 인성, 품성교육, 그리고 군인 기본 자세 확립 및 기본 전투기술 숙달이 되겠으며, 기초 체력 단련 및 기초 군사 지식 숙달 함량을 중점으로 지도하고 있습니다.
첫 훈련은 가장 기본이 될, 그래서 더욱 어려운 제식 훈련. 군인의 자세와 품격을 배우는 과정임과 동시에 본받아야 할 장교의 모습까지 갖춰야 한다. 아니 그런데 이거 처음부터 다들 너무 비장한 거 아닌가?
어떻게 여기 육군 삼사관학교에 입교를 하시게 되신 건지 궁금해요.
예, 스무 살 때 특전부사관으로 입대를 했다가 삼 년 팔 개월 동안 근무를 하고 멋있는 지휘관이 되고 싶어서 삼사관학교를 입교하게 됐습니다.
부사관과 장교의 그 훈련의 차이가 좀 있나요?
부사관은 이제 실질적으로 지휘를 받아서 몸을 움직이는 게 부사관이라면은 장교는 당연히 체력도 갖추고 있어야 된다지만은 전술적인 지식들을 더 갖추고 있어야 여러 가지 지휘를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
남들은 한 번도 가기 힘든 군대를 여러 번 갔다 온 분이 있다고 해서 제가 한번 만나러 왔습니다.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군대를 도대체 몇 번이나 갔다 오신 거예요?
예, 전 병사에서 지- 부사관 또 현재 지금 선사관학교에 입교해서 지금 현재 기초군사훈련 받고 있습니다.
어? 참, 정말 싸이도 군대를 두 번 갔는데 아, 이분은 세 번째 지금 군 생활을 하고 계십니다.
저희 아버지가 군인이셔서 어렸을 때부터 군부대에서 이제 생활하는 것이 익숙해졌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보다 멋진 군인이 되기 위해서 병사에서 또 부사관, 이제는 이제 직접 지휘하는 장교가 되고 싶어서 삼사관학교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 뭐든지 솔선수범하고 열심히 하고 최선을 다하는 남들에게 부끄럽지 않은 그런 장교가 되고 싶습니다.
네, 그래요. 한 번도 아니고 세 번째 가봤는데 제대로 해야겠다. 화이팅 하세요.
예.
네.
자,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? 두 번째, 사격 예비술 훈련이 시작됐는데 이거 피나고 알배기고 이 갈리는 정도가 다다. 고된 반복은 기본, 스스로가 훈련의 정석이 돼야만 한다. 힘든 과정을 이 악물고 버텨내는 생도들. 장교가 되겠다는 꿈을 가슴 깊이 새기고 있기 때문이다.
생도로서 사격은 기본 자질 중 하나로 알고 있으며 백발백중을 하기 위해 지금 현재 피알아이 연습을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. 지금 계속 피알아이 연습을 계속해요. 사격 시 백발백중을 하는 사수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당신의 힘찬 시작을 응원합니다.